네, 첫 번째 종목 하나 봐드릴까요? 그 성직님이 올려주신 에스트래픽이라는 종목 있죠? 비중 10%. 이분께서는 보니까 12,500원에 매수를 하셨네요. 오늘 지금 종가가 5,590원. 이게 좀 손실이 상당하신데, 이 종목은 여러분들 최근에 그 유료 도로가 이제 증가할수록 보면 그 요금 징수 시스템 있죠, 그죠? 여러분들 보통 우리가 요금 징수 시스템 쪽에 그 소프트웨어 개발하는 업체인데, 뭐 교통카드도 지금 발급하는 그런 기업인데, 이거는 성장성 자체가 없습니다. 기업이라고 하는 것은 미래에 그 성장할 수 있는 종목을 가지고 계셔야 되는데 지금 성장성이 전혀 없는 기업이죠. 이거는요, 제가 이거 실적을 보니까 이거는요, 야, 앞으로 이거 2분기에는 더 어려워지겠는데, 지금 1분기에 지금 제가 실적을 보니까 지금 영업 손실이 50억 정도 나왔는데, 이거는 주가가 상승할 수 있는 여지가 크지 않습니다. 이거는 이분께서는 이제 주식을 매매하실 때 있잖아요. 잘 한 판단해 보세요. 주식을 매매하실 때 그 적자가 나오는 기업은 되도록이면 매매하시면 안 됩니다. 제가 항상 저는 원칙이 있습니다. 저는 투자 원칙이 어떤 원칙을 가지냐면, 기업의 실적이 수반되지 않는 종목은 저는 매매를 하지 않습니다. 그게 그런 원칙을 가지고 매매를 하세요. 최근에 그 지금도 여러분들 신라젠 보세요. 신라젠 여러분 거래 정지 당했잖아요. 그죠? 코오롱 티슈는 좀 거래 정지 당했잖아요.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실적이 뒷받침이 되지 않는 종목은요, 딱 여러분 조금만 더 고생하시면 되거든요. 마우스에다가 재무제표 들어가서 대차대표 한번 보고 그냥 선임께서 한번 보면요, 이 종목 살 수 있는 종목이 아닌 알 수가 있잖아. 이건 이렇게 하세요. 지금 12,500원에 이분께서 지금 매수를 하셨는데 오늘 종가가 지금 5,590원이잖아요. 이거는 좀 기다리고 있다가 주가가 이건 내가 최대한으로 가더라도 주가가 8,000원 이상 넘어가기 어렵습니다. 2분기에도 이 종목은 적자예요. 2분기 실적 발표가 나올 텐데 이거는 욕심 부리지 마시고요. 손절할 때는 과감하게 또 손절하세요. 그게 좋습니다. 안 되는 주식은 과감하게 손절하는 게 좋아요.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가지고 가시다가 8,000원 정도 오면은 매도하시고 종목을 교체하는 전략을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.